예, 사도행전 이 장을 보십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까지가 요엘로 말씀하신 것이다. 그럼 요엘은 언제 말씀하셨느냐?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이 절까지 주보를 참조하십니다. 자, 요엘이 예언을 하셨어요. 예수님의 초림을 예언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 재림을 예언하신 거예요. 예수님 재림을. 그러니까 구약의 많은 선지자분들께서 예수님의 나심과 사심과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재림까지를 쭉 말씀하셨는데, 특별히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이 절까지는 재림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인데, 이걸 뭐 꼭 재림이라고 할 수 있느냐? 재림입니다. 재림. 어떻게 되느냐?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이것이 그저 은혜로 해석하면 안 돼요. 이 앞뒤 좌우 전후의 문맥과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성령님 충만히 부어주시는 이유와 원인과 과정과 결과가 있는 거예요. 제가 해설을 넣어놨는데 뭐라고 넣냐면요, 종말 환난을 이겨내고 승리하기 위하여서 주신 하나님의 성령 충만입니다. 그게 언제예요? 요엘서면 아주 오래된 구약이잖아요. 구약 예언 요엘서, 그 예언을 누가 사도님께서 누가복음 이 장, 어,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에 따왔잖아요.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가라사대 언제? 말세에. 말세에. 요엘서에는요 말세란 단어가 없어요. 요엘서를 재해석해서 지금 데오빌로 총독 각하에게 하나님의 내력, 예수님의 내력, 성령님의 내력에 대해서 쫙 일목요연하게 어떻게 해요? 자세히 미루어 살펴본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엘서에 하셨던 말씀이 뭐라고요? 말세에 일어날 일이란 말이에요. 말세에. 요엘서 이 장 십칠 절에서는 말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언제? 말세에. 언제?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요엘서에서는요, 말세란 용어가 없어요. 그럼 말세가 언제냐? 예수님 재림 직전인데, 예수님 재림 직전에 현상들에 대하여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서 그때 일어날 일들을 자세히 일러주셨어요. 첫째는요, 세상에 미혹이 있을 것이라. 첫째의 전쟁과 기근이 있을 것이라. 쭉 내려가서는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인하여 미움을 받고 내 이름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공회에 잡혀갈 것이고 죽임을 당할 것이고, 심지어 형제가 형제를, 아비가 자식을, 자식이 아비를 죽는데 내어줄 것이며. 말세 현상이 뭐라고요? 미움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그걸 개인의 환난일 수도 있고요, 우주적인 환난일 수도 있고요, 정치 사회적인 환난일 수도 있는데요. 총체적으로 말했어요. 죽임을 당하는 환난보다 더 큰 환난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자 환난이 올 것이라. 이런 환난이 올 것이라. 사도행전 이 장 십구 절에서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자, 기사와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 것인데, 무슨 기사와 무슨 징조냐? 야, 기적과 이적을 베푸신다고요? 무지개를 보여주실 것입니까? 앉은뱅이가 일어날 것입니까? 벙어리가 입이 열릴 것입니까? 소경이 눈을 뜰 것입니까? 그런 사소한 개인적인 이런 기적이 아닌 거예요. 초우주적인 기적을 베푸시는데 불과 피와 불과 연기라 우주적으로, 우주적으로 여러분 이거요, 우리는 이런 것을 본 적도 없고 생각지도 못하고 우주적으로요, 동시다발적으로요, 지구가요 폭발해버리는 거예요.
주여 아버지.
불과 피와 연기. 어느 한 곳에 불 났어요. 불 끄러 가는 소방차가 가다가요, 그것도 폭발되어 버렸어요. 어느 주유소가 폭발되어 버렸어요. 어느 공장이 폭발되어 버렸어요. 전국이 전 세계가 동시 폭발 다 되어버렸어요.
이건 우리가 상상하기가 쉽지도 않고요. 이십일 절에 누구든지, 이십 절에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 요엘서에서는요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아니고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요. 요엘서 이 장 삼십일 절에서는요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어떤 개인의 환난 종말을 이겨내지 못하고 진자가 당하는 재림 심판은요 크고 두려운 재림 심판을 만나서 지옥행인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절에서는요 나를 죽이려 오는, 너 예수님 믿어? 예, 예수 믿습니다. 내 이름으로 인하여 너희가 죽임을 당하며 형제가 형제를, 아비가 자식을, 자식이 아비를 죽는데 내어주는, 어디 공회에 내어줘가지고 공회에 잡혀가면요 죽잖아요. 그때에 그런 환난을 이겨낸 자는 재림주님이 공중으로 들어올리셔가지고 면류관 받으러 승천하기 때문에 크고 영화로운 날이 되는 거예요. 축복 심판을 받는 것이고, 요엘서는요 저주 심판, 지옥 심판을 받는 거예요. 요엘서에서는요 저주 심판, 지옥 심판을 받기 때문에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고, 사도행전에서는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인 거예요. 정말로 세계에서 제일 큰 상과 면류관을 받기 때문에 그날보다 더 영화로운 날은 없어요. 대통령이 당선돼가지고 취임식을 하거나 총리로 임명돼가지고 취임식을 하거나 뭐 노벨상을 받는다거나 월드컵에서 뭐 금메달을 받는다거나 이런 것도 얼마나 개인과 국가의 영화입니까? 그러나 그런 것보다도 더 큰 초우주적인 세계에서 제일 큰 크고 영화로운 하늘나라 가는 날, 어디를요? 환난을 이겨내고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문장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그렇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이전에 뭐가 일어나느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는, 그러니까 순서가 있어요. 순서가. 순서가. 예수님 믿기 때문에 죽이는 개인의 환난이, 극심한 환난이 오고요. 그것을 이겨내셔야 돼요.
야, 그거 이겨냈으니까, 그거 이겨냈으니까 이제는 당당히 천국 슈꼬린 할 줄 알았는데 그거 이겨낸 이후에 또 환난이 더 있어요.
야,
개인의 생사가 오가는 환난 다음에 그 환난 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는, 하늘에 해가 없어져 버려요.
아버지, 주여,
달도 없어져 버려요. 그럼 우주가 깜깜해 버려요. 엄마를 찾을 수가 없어요. 교회를 갈 수가 없어요.
아버지,
차 몰고 가서 주유소에 가서 기름 넣으러 가야지 하면 주유소도요 없어져 버렸어요. 폭발해가 없어졌어요. 내 차가 가려고 하니까 도로도 다 폭발해버리고 없어졌어요. 상상도 할 수가 없고요. 순서가 있어요. 순서가요. 여호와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거나 주의 크고 두려운 날이든지 여하튼 똑같은 날이거든요. 구원받을 자는 영화로운 날이고 심판받아 지옥 갈 자는 두려운 날이고 똑같은 날인데 그 사람에 따라서 이런 날도 되고 저런 날도 되는 건데 여하튼 이 날은 한 날인 거예요.
아멘.
그거보다 전에 있을 이 우주적인 환난이 있단 말이에요. 이 말씀이, 이 말씀이 진짜냐 가짜냐를 증명해 주는 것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하늘의 별도 떨어지고 하늘의 권능도 흔들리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상상해 보세요. 해가 없어지고 달도 없어지고 우주도 없어지고 별도 없어져 버린다니까요.
아버지, 주여,
뭐 후에요? 환난 후에. 그럼 무슨 환난이냐? 그 환난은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장 칠, 팔 절에 처처에 전쟁과 기근이 있고 팔 절에 그때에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어서 죽인다. 내 이름 때문에. 십 절에 그때에 내 이름 때문에 서로 잡아서 죽인다. 무슨 환난이냐? 죽이는 환난. 믿는 자 죽이는 환난. 믿는 자 죽이는 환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팔, 구, 십. 믿는 자 죽이는 환난 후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 개인 죽이는 환난 후에 해, 달, 별이 없어지는 우주적인 환난이 온단 말이에요.
사도행전 이 장과 요엘서 이 장에서 보면요, 그거, 그거 있은 후에 주의 크고 영원한 날이 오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이십구 절에 주의 크고 영원한 날 있기 전에 해, 달, 별이 변하는 거 오니까 해, 달, 별이 변하고 난 후에 주님이 재림하시는 거예요.
주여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개인의 죽임을 당하는 환난 이겨내겠어요? 이겨냈다 치고 해도 달도 별도 하늘의 권능도 다 흔들려서 없어지는 그 환난도 이겨낼 수 있겠어요?
주여 아버지
그게 쉽냐 말입니다. 내가 이겨낸다고 됩니까? 담력이 있다고 됩니까?
주여
힘세다고 용기 백배하다고 됩니까? 오래 믿었다고 됩니까? 이거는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반드시 있으리라고 마태복음에서도 예언하고 요엘서에도 예언하고 사도행전에도 예언하고 그대로 반드시 될 일인데 이것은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 본 일이 없는 현상이에요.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에 그때의 주 이름을 부르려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때 주 이름을 부르기 위해서는요, 지금 은혜로울 때, 사소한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분 주 이름을 부르셔가지고 문제 해결하는 능력을 배양하고 이기는 습성, 이기는 훈련, 이기는 습성, 이기는 훈련을 자꾸 쌓아놔야 그때의 여러분 어떠한 총칼 들고 너 예수님 믿어, 나라가요, 전 세계가요, 앞으로요.
한번 불러요. 아멘. 아멘.
세계가 어떻게 될 거 보이잖아요. 붉은 무리들이 차지하고 악한
사탄에서
사단의 무리들이 몰려오고 있잖아요. 전 세계 이백만 명이 우리나라에 와 있잖아요. 다문화, 다문화 이거 굉장히 예쁜 포장했을 뿐이지요. 이게요,
예수님
우리가 말할 수 없는 족속 있잖아요. 그들이 다 장차 그들이 구원받을 자면 하나님 편이 되고, 그들이 구원받지 못할 자면요 하나님의 대적자로 지금도 크고 있다가 쓰임 받다가 그들도 지옥 가고 우리도 지옥 데려가려고 하는 거예요.
주여
그리고 그들이 우리를 뭐예요? 총칼로 죽이든지 원수 삼아 죽이든지. 그럼 그때 이겨냈다. 이겨냈다. 어떻게 이겨낸다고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서 누구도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제의 능력과 지혜를 하나님 주시는 입술의 권세로 이겨낸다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 주시는 입술의 권세가 뭐해야? 주의 영으로 충만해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제, 입구자 제주제자의 능력을, 능력과 지혜를 다하여 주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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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셔서.
그래서 주의 영으로 충만하셔야 되고요.
아멘.
각양각색의 방언으로 은사와 능력을 배양해야 되고요. 이거는 뭐 예쁘게 좋은 말로 주의 영으로 충만해야 돼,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과 저 지금 개인도 나이가 점점 들어가고 연세가 높아짐으로 말미암아 개인의 종말도 임박했고요. 전 세계에 일어나는 현상들은요, 우주의 종말은요 벌써 보이잖아요. 벌써 보이잖아요. 반드시요, 여러분과 저는요 땅을 쳐서 십자가에 복종하고요, 자기를 쳐서 말씀에 순종 복종하고요, 날마다 할 것은 회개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일이 만날지 안 만날지 몰라요. 다음 주 만나자. 다음 주 없을 수도 있어요. 오늘 주님이 데려가셔버리면요, 그럼 오늘 데려가신다면 여러분과 제가 천국에 갈 수 있는 합격자의 신실함을 다하고 살았냐 말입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우리들끼리는요 칭송해 주죠. 우리들끼리는요. 그러나 말씀의 잣대에 말씀의 거울을 통하여 보면요, 아직까지 합격할 자가 몇 명 되겠어요?
주여 아버지,
그 가장 신실한 신앙의 도시가 어디냐면요, 빌립보예요. 빌립보요. 바울 사도님이요, 환상 중에 지시와 명령을 받았어요. 마게도냐로 돌아 들어와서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좀 도우시오 하고 갔어요. 그 마게도니아 첫성 빌립보 동네에 갔어요. 마게도니아 첫성 빌립보 동네예요. 가서 보니까요, 이번 주일날 회당에 가서 어디 가서 예배드리고 기도해야지 하고 회당 둘러보러 쏙 나가가지고 사업가들 동대문 시장, 평화시장, 남대문 시장 같은 데서 가가지고 여기 어디 근처에 뭐 회당 어디 있나요? 제가 타국인으로서 와가지고 회당을 찾고 있습니다 하니까요, 아주 믿음 좋고 신실하신 자주장사 루디아 여사장님, 요즘 우리말로 하면요 아주 신실하신 집사님 권사님이에요. 아이고 목사님이신겨, 우리 집에 와서 예배드리면 된단 게요. 무슨 그런 걸 염려하고 계십니까? 우리 집이에요. 집도 넓고 좋아요. 제 이래봬도요 신실한 사업가고요, 돈도 좀 있고요, 목사님 한 분은 충분히 매실 수 있어요. 다락방도 있으니까 다락방에서 목사님 서재하시고요. 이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시나리오를 이어서 할렐루야. 그렇게 신실한 동네 빌립보에는요 바울 사도님이요 그 정도 한마디 안 했어요. 근데 딱 한마디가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는요, 너희들 나에게 그렇게 잘하고 하나님 잘 믿어서 참 훌륭했어.
참 훌륭했어. 나 점도 흠도 잡을 것도 없어. 훌륭했어. 딱 보니까 합격자야. 그런데 딱 한 가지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천국 간다고 보장받는다고 걱정 없다고 딴한 당상이라고, 그거는 네가 복음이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확실히 천국 갈 수 있도록 준비하라.
아멘.
빌립보에 그렇게 말했으면요, 다른 교회는 할 말도 없죠. 아유, 빌립보는 짧은 책이에요. 칭찬밖에 없어요. 축복밖에 없어요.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너희가 나 쓸 것 한두 번 보내줬어. 참 고마웠어. 참 좋으신 하나님께서 너희들 평생 영원토록 먹고 마시고 취할 것, 쓸 것을 풍성히 부어주기를 원하노라.
아멘.
빌립보는요, 축복밖에 안 한 동네예요. 얼마나 빌립보, 바울 사도님이 빌립보에 딱 선교 여행을 가시자마자요, 그렇게 좋은 성도님을 만나가지고요, 목양을 그렇게 쉽게 하시고요, 그렇게 재밌게 하셨어요. 그래서 야, 저 동네는 극상품 성도들만 있어가지고 저들은 확실히 천국 다 가겠네라고 해야 되는데, 그쪽에다가 한마디 한 것이요, 천국 다 갔다고, 너희들 잘했기 때문에 천국 보좌 우편에 갈 거라고, 교회 잘 섬겼기 때문에, 나 잘 섬겼기 때문에, 목양 동역했기 때문에 보좌 우편에 갈 거라고, 딴한 당상이라고 웃기지 마. 못 갈 수도 있어.
주여.
못 갈지 안 갈지 모르기 때문에 성경의 캐논 잣대를 가지고 갈 건지 안 갈 건지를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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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검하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영생 근원을 구원을 이루시오.
네.
알겠어?
네.
빌립보 성도님에게 그런 아주 무서운 권면을 하셨으면 여러분과 저는요, 권면 들을 자격이나 있나요? 두 손 들고 따라하십시오. 주여, 저에게 예리하게 찔림 있게
주여. 저에게 예리하게 진리 있게
찔림 있게 권면해 주시옵소서.
진리 있게 주시옵소서.
여러분, 권면 받을 줄 모르면요 안 합니다. 권면 받을 줄 모르면 안 해요. 받을 줄 알면 합니다. 받을 줄 알면요 더 잘해줍니다. 어, 베드로 사도님이 예수님이 야, 발레 놔라 발 씻자 하니까요, 오, 우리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어허, 그럼 상관없어. 어, 그러면요 머리부터 다 씻어 주십시오 하니까요. <laughs> 그는 옛날에 다 씻었으니까 괜찮고, 다른 복음서에 또 뭐라고 하시냐면요, 자, 그쪽으로 자꾸, 자꾸 겉으에 가면 시간이 많이 가버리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입술의 권세로 구제의 능력을 다하여 주셔가지고 내가 할 말을 넣어줄 것이니까, 할 말 넣어줄 것이니까 그때 환난 때에 내가 입술에 넣어주는 말 그거 하면 살아난다. 그럼 그 말은 누가 주시느냐? 성령님이 주신다. 성령님은 어떻게 받느냐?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로 십삼 절에 뭐하고? 기도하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주시는데, 누가복음 기자가 십팔 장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이르 가라사대 하시면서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 인자가 올 때쯤에는 세상에 믿음이 없다. 뭐하는? 기도하는 믿음이 없다. 기도하는 믿음이 없으면 구제의 능력을 못 받는다. 구제의 능력을 못 받으면 때리고 죽이고 멸망시킬 때에 당한다. 당하면 진다. 지면 지옥 간다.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 믿음 있어요? 따라하세요. 주여, 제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여, 저에게 주시옵소서.
영원구원 영원구원이라며? 아니에요. 영원구원 영원구원 아니에요. 예수님이 믿음 없다고 얼마나 많은 곳에 믿음 없어, 믿음 없어, 믿음 없어 말씀하십니까? 인자 올 때 믿음이 없다 그러셨고, 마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도 귀신 하나 쫓지 못하고 사역 감당 못하고 사명 감당 못하고 구역장 사명, 지역장 사명, 목사 사명, 당회장 사명, 총회장 사명, 사명 감당 못했다고 믿음이 없다 그러잖아요. 믿음 없으면 지옥 가는 거죠. 천국은 믿음으로 간다며요? 다 믿음으로 간다고 믿음으로 간다고 이래버려가지고 싹 다 천국 간다고 가르쳐버리니까 한국 교회가 엉망이 돼버리고 대한민국이 멸망 직전에 있잖아요. 멸망 직전에 교회가 지금 현재 육만, 칠만, 팔만 개가 있고요. 성도가 천만 명이 넘는데요. 나라가 멸망 직전에 있잖아요. 영으로 육으로요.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요. 누구 잘못입니까? 성경을 똑바로 해석해서 가르치지 아니한 주의 종들 잘못이에요. 천국 갈 목사님 몇 분이나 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요 두렵고 떨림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순서가 뭐라고요? 개인의 죽임의 환난이 꼭 있고 이겨냈어요. 뭐 어떻게 이겨냅니까? 기도 많이 해가지고 성령 충만해가지고 성령님이 주시는 말 그걸로 해서 이겨내는 거예요. 그때 뭐, 뭐 돈 주고 뭐 사바사바 돈 주고 뭐, 뭐, 어, 뇌물을 주고 뭐 내 좀 살려다오. 안 돼요. 그런 건 안 돼요. 로비 안 돼요. 안 돼요.
성령 충만해서 성령님이 뱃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주시는 그 구제의 능력 말해서 탁 이겨낸 거예요. 탁 이겨냈어요. 그 이겨냈으니까 천국 가는 줄 압니까? 해와 달과 별, 공중, 하늘이 흔들리는 우주적인 환난이 하나 더 있어요. 그 환난 후에 주님이 재림하시는데 재림하실 때에 그 이긴 자는 크고 영화로운 날이 될 것이고, 앞에서 졌든지 두 번째 졌든지 진 자는요 크고 두려운 재림의 날이 되는 거예요. 선택은요 우리에게 달렸어요. 따라하세요. 주여, 저희들에게 큰 믿음을 주시고 큰 믿음을 유지, 개성, 발전, 성장하여서 한나라 고조 편까지 갈 수 있는, 한나라 고조 편까지 갈 수 있는, 한나라 고조 편까지 갈 수 있는 능력 배양을 위하여 기도로 기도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주여. 아멘. 기도로. 아멘.
그 사도행전 일 장에서 전년 기도에 힘쓰라 그러셨고요. 누가복음 마지막에서도요, 마지막 종말 때는 너 믿음 지키기도 힘들고 너 자손들 천국 못 갈 확률이 더 높아. 고로 너와 너 자녀를 위하여도 울어야 되고요.
아멘.
자, 기도로 승리하셨다가 이긴 자의 아벨의 예물 들고 이긴 자 된 아벨의 몸으로 다음 주 거룩한 성단에서 뵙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